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리스트 MC 남호연입니다. 네, 오늘도 두 분 선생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천지신명님의 제자 전생만신 천지당 한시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명을 받은 신의 제자 다연암 해울신당 이유경입니다.
네, 오늘의 공통 키워드는 죽음의 수수께끼 편으로요. 그중 제가 맡은 인물은 가수 고 서지원 씨입니다. 1990년대 굉장히 유명했던 가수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선생님께서 딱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우리 선생님부터.
저는 아주 예쁜 남자아이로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굉장히, 예.
전 잘 모르는데 일단 굉장히 예쁘고 좀 뭐라 그럴까요?
네.
남자아이들 같으면 장난꾸러기여야 되는데 조신한 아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맴돌아요.
느낌이, 우리 선생님께서는?
예.
아, 인물도 예, 이쁘고 그리고 관상도 좋고 그리고 영적인, 저는 영적인 기운을 눈을 통해서 보기 때문에 사진을 뚫어지게 보고 왔습니다.
네네.
네.
그럼 오늘 또 선생님께 또 해주실 말이 또 많을 텐데요.
그럼요. 네, 많습니다. 네.
그럼 제가 본격적으로 가수 서지원 씨에 대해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미국 로스앤젤레스 한국 기획사가 주최한 신인 공개 오디션 현장이 있습니다. 수천 명의 가수 지망생들이 모인 그곳에서 무려 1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우승을 거머쥐며 혜성처럼 등장한 한 남자가 있습니다. 첼로, 피아노, 바이올린 등 모든 악기를 자유자재로 다루고 세계적인 음악 전문대학 버클리 특례 입학을 앞두고 있던 당시 18살의 당찬 천재 가수 우리 서지원 씨인데요. 하지만 천재들은 일찍 죽는다는 말을 증명하듯이 2년이라는 짧은 가수 활동을 마치고 돌연 세상을 떠났습니다. 소위 천재나 유명인들만 타고난 그런 사주가 있을까요? 뭐 일반인들과 다르게 타고난 사주가 있을까요?
네, 있죠.
네네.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좀 뚜렷한 옷을, 예쁜 옷을 입고 있다. 천상, 정말 이름을 한번 떨쳐야 될, 네, 그런 느낌이 받았어요.
타고난 연예인의
그런 느낌을. 네.
우리 선생님께서는?
천재의 사주를 타고나기는 해요.
예, 예, 네.
천재가 내 사주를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 머리 되게 좋다.
네.
음,
이 사람은 진짜 천부적인 기질을 예능적으로도 가졌고, 예를 들어서 공부 쪽으로 잘하는 천재, 이제 천재는 운동 쪽으로 잘하는 천재, 여러 가지 이제 노래를 잘하는 천재, 다 별도로 이제 천재성을 다 가지지 않습니다.
음, 네.
이게 별도로 이렇게 갔는데 그렇게 이제 사주에 그렇게 이제 종목 종목 이야기할 수 있고 또 한 가지 여기에 부여돼서 선생님 말했듯이 천성까지 플러스가 되면 그러면 정말 진짜 대박입니다.
네네. 네.
그런데 그 부분을 자기가 잘하는 천재성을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누구와 하느냐 이것에 따라서 운명이 좌우됩니다.
맞아.
성공을 하느냐 아니면 막장으로 가느냐. 천재는 바로 그렇게 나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재가 명이 짧다 하는 거는 당연히 어디서 어떻게 누구와 어떤 것을 하느냐 이것을 갖다 제대로 찾아서 그 길을 열어줘야 된다는 거죠. 예.
네. 그러니까 뭐 일반인 사주도 있겠지만 또 천재 사주는 또 예, 반드시 존재하고 그걸 또 이끌어 어떻게 하느냐가 또 더 중요한.
그럼 네. 그렇죠. 어디서 어떻게 어떤 일을 그러니까 천재도 여러 가지 부류의 천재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딱 찾아서 그 천재성을 열어줘야 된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계속 말씀 이어가도록 할게요. 1996년 1월 1일 병자년의 새해를 맞이하던 그때 뉴스에서는 믿을 수 없는 속보가 흘러나옵니다. 가수 서지원 숨진 채 발견. 정말 많은 국민들이 충격에 빠졌고요. 갑작스러운 그의 죽음을 믿지 못했습니다. 자살이다, 타살이다, 이런 의혹들만 쌓여갔고요. 결국 서지원 씨는 국과수의 사체를 부검하기에 이릅니다. 부검 결과 신경안정제로 보이는 300여 개의 알약이 검출됐다고 합니다. 그가 삼킨 약 일부가 소화되기도 전에 기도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호흡곤란을 일으켜 질식사를 했을 거라는 발표였는데요. 그렇다면 서지원 씨는 그토록 큰 인기를 얻던 가수였는데도 불구하고 왜 신경안정제를 300알이나 섭취했던 걸까요? 그리고 참고로 서지원 씨는 1976년 2월 19일생으로 용띠입니다. 당시 서지원 씨의 상태, 지금 말씀드린 사주로 보셨을 때 어떻게 풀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분이 우리가 일반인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성과 이름이 틀려요, 느낌.
네. 성과 이름이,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명이 아니고 본성이 아니다 그러셔.
네.
그리고 또 이제 76년생 2월 19일생을 보면은 타고나기를 사주에 자살기가 있다.
네.
자기가 스스로의 자결하는 이런 사주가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사주의 자살기가, 우리 선생님께서는,
네.
저는 이제 조금 조사를 하고 왔어요.
네. 네네네네.
선생님 말씀대로 서지원이는 본명이 박병철이며 저희 사주는 76년생 2월 19일생이 맞습니다.
네. 네.
예, 병진생 용띠이고, 예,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박병철이라는 이름 자체에서도 사람을 치고, 예, 이름이 서지원이었으면 괜찮아요.
네.
근데 박병철이라는 이름 자체가 호적 자체에서 이 이름 자체가 사주를 칩니다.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름도 아주 소중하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사람은 한국에 와서는 안 됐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맑고 순수하다.
네.
근데 여기다 술을 먹었다는 거죠.
네네네.
체질 자체가 술을 안 먹어야 되는 사람이 술을 먹으면 돌아버립니다.
네.
근데 다 술이라는 것이 어떻습니까? 알코올을 먹고 나면 간이 붓습니다.
네.
담력도 커집니다.
네네.
자기가 평소에 하지 못했던 생각과 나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네네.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나쁜 귀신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모든 기운은 어디에서 있느냐, 그 터에서의 음기와 여러 가지가 막 접목되면서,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어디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인생을 여기서 종지부를 찍었지, 이 사주가 이렇게 단명을 한다든가 하는 인연은 아니었습니다.
네. 네네네.
그런데 한국에 옴으로 해서 이 연예인을 함으로 해서 그래서 이 사람이 빨리 이렇게 인생을 마감했다. 너무 아깝다.
네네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네. 네, 서지원 씨는 사망하던 당일 소속사 대표와 같은 소속사 후배들과 함께 송년회를 하게 됩니다. 이때 소속사 대표에게 나 없이도 잘 살 수 있냐는 질문과 본가에 간다는 대표에게 오후 6시 이전에는 꼭 돌아오라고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오후 6시 이전이라는 시간을 선생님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후 남아서 술을 더 마시던 서지원 씨와 후배들, 이들은 동이 틀 무렵 헤어져 각자의 방에서 잠이 들게 됩니다. 잠에서 깬 후배 중 한 명이 침대 위 싸늘하게 누워있던 서지원 씨를 발견해서 병원 응급실로 옮겼다고 하는데요. 당시 소속사 대표가 서지원 씨가 말한 6시 이전에 숙소로 돌아왔더라면 상황이 좀 달라졌을까요? 당시 서지원과 대표의 인연에 대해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우리 선생님부터. 네.
저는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도중에 느낌상 받는 게
네. 네네.
이 대표랑 안 만났더라도 이 사람은 자기 명을 달리 했을 것 같고요.
아,
이제 그리고 또 6시 이후든 이전이든 간에 사고는 분명히 일어나고요. 회식을 하는 도중에 이 사람이 그 아내 동료들 후배나 이런 사람들한테 시샘을 좀 받은 느낌이 있어요.
시샘을 굉장히 많이 받은 느낌도 있고 나름대로 말로서 공격을 받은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평상시에도 약을 먹은 느낌이 있어요.
네. 음,
신경안정제라는 약을 계속 자기 스스로가 다스리려고 먹었던 느낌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6시 이전에 들어왔다 해서 그 사람이 사고가 안 났을까?
음.
아니요, 났을 것 같아요.
아, 느낌이, 아, 평소에도 이렇게 약을 먹고.
느낌이. 네. 네. 네, 네, 네.
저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세요?
6시까지 와라 이렇게 한 거는 어떻게 보면 조상이 도와주려고 6시까지만 왔으면 빨리 와서 뭔가 이상하면 병원에 데려가서 약을 구토를 시킨다든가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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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음,
근데 이 대표가 6시를 넘어서서 6시까지 안 왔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나는 운명을 달리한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 대표하고 서지원이는 악연이다. 만나서는 안 되는 사람을 만나서 그래서 이 소속사에 들어와 있었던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서지원이가 그 해운에 오디션에서 이렇게 이 사람이 발탁된 것부터가 운명을 나쁘게 만드는 발걸음이었고 이 대표하고 만난 것도 난 악연이다.
음, 음. 네, 그럼 계속 말씀 이어갈게요. 우리 서지원 씨는요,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를 따라 독일과 미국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잠시 한국에서 초등학교를 다니긴 했지만 다시 미국으로 완전히 이민을 갔다고 해요. 미국에서 이미 가수의 꿈을 키우며 피아노와 첼로를 배웠고요. 아시아계 아역 모델로도 활동했었다고 합니다. 남다른 음악적 재능으로 버클리 음대에 특례 입학까지 앞두고 있던 그가 굳이 한국에 오지 않고 미국에 남아 있었더라면 그는 일찍 생을 좀 마감하지 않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또 어느 지역에 있느냐에 따라 사주가 또 달라지기도 하나요, 선생님들?
네, 틀리죠.
네.
부모와 떨어져야 될 사주는 부모와 떨어져 살아야 되고요.
네네.
고향을 등지고 살아야 될 분들은 외국 타향 가서 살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네네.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잘한 것 같아요. 아버지가 데리고 외국을 나갔잖아요.
네.
거기에서 나갔을 때는 이제 공부할 건 하고 음악을 좋아하긴 하지만 연예계 쪽보다는 자기 스스로 자기 노래하고 자기 음악성을 키워서 작곡을 하던 뭘 하던 첼로를 하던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되는 건 맞거든요.
네. 네. 음.
근데 한국에 와서 이 사람이 이런 사고가 일어났다라는 거는 들어오지 말아야 될 장소에 들어온 거예요.
네.
이게.
아, 그냥 미국에 있었다면은 그냥 거기서 편하게 이렇게.
네. 네. 근데 이제 어느 시점에 가서는 분명히 이분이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사주에 자살수가 있습니다.
아,
자해를 하던 자해하는 사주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본명을 알았잖아요.
네.
본명을 알았을 때 이 사람이 그런 집안 내 이제 조상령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생을 조금 일찍 간 것 뿐이지 따진다 그러면 한 번은 이제 생을 마감을 하죠.
어쩔 수 없이 본인이 자살기가 붙어서 느끼시기에.
네, 있습니다. 네, 제가 느끼기에는 네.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 박병철이를 내가 생각할 때는 이름도 바꿔줬어야 되고 미국에도 절도 있고 스님도 계시고 우리 같이 철학을 운명을 점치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네.
운명을 점치는 사람한테 물어봤으면 그러면 이 사람을 이렇게 안 죽여요. 절대로 자살, 그러니까 자살기가 붙을 것도 없고 자살할 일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네.
그렇지.
그리고 이 사람의 부모가 분명히 이 아이는 한국으로 보냈어도 안 되고 공을 들여서 제 말은 공을 들여서 이 아이는 운명을 점쳐서 이름도 바꿔주고 자살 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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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리고 조상기는 이 한국에 왔기 때문에 따라 붙었어요.
네네네. 네.
술을 먹었기 때문에 따라 붙었고 그래서 이 애를 죽음으로 나는 연결시켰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이거는 부모가 이 아이의 운명을 버린 거예요.
네, 철학자 자크 데리다는 인간의 존재에 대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애도한다. 그러므로 존재한다. 인간의 삶에는 자신의 죽음뿐만 아니라 타인의 죽음을 마주하는 일도 종종 발생하는데요. 애도한다는 것은 타인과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우리가 지켜야 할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존엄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검하신 만신 선생님들과 함께 죽음이라는 수수께끼를 대해 다뤄봤는데요. 미스터리 점사 토크쇼 신들러리스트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좀 더 새로운 미스터리와 사건과 인물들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러면은 천재 기운을 가진 사주인가요, 제가? 85년생 11월 20. 일반, 예.
음력으로 11월 20일.
저 사주는 어때요? 좀 연예인 사주예요, 저도?
연예인 사주는 가졌지.
아, 가졌어요?
85년생이면 몇 살이에요?
소띠, 38.
소티?
예.
38?
네.
그럼 계축생, 을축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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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월 20일.
을축생. 예. 너무 진지하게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